자, 5번까지는 기본 문제고 그냥 잘하면 되고, 자, 6번 해봅시다. 6번. 뭐 요 스타일은 계속 나오고 있는 거라서 올해도 일단 뭐 구평에 안 나오면 수능에 나올 거고, 구평에 이제 나오면 수능에 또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래. 근데 일단 뭐 이런 거는 나올 가능성이 무지 높으니까 잘 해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결정을 해야 되는 애들만 생각하면은 사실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 그게 어느 정도 보여. 자, 일단 등비수열 AN으로 시작을 했어. 그럼 BN이라고 하는 애는 부분 등비수열이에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 2의 n 빼기 1로 이게 n이라고 하는 애가 m이 지금 숫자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그 전까지는 등비수열이야. 공비가 2야. 근데 AN은 이제 공비도 모르지. 근데 여기 AN이 n이 m보다 클 땐 이렇게 되는데 이게 AM과 마치 이게 연속 같은 느낌으로 BM이 이렇게 같대. m을 집어넣었을 때 m을 집어넣으면 얘인데 여기다가 얘를 딱 집어넣으면은 m으로 같대요. 근데 이제 공비가 2인지 아닌지 몰라. 그러니까 AM에 대해서 우리가 AN에 대해서 이제 등비수열의 공비도 찾아야 되고 초항도 찾아야 되는 상황이야. 그 조건들이 이제 밑에 있을 거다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면 돼요. 자, 그럼 일단 여기다가 그냥 얘를 쓰면은 그냥 2에 m 집어넣으면 되잖아. m 빼기 1. 얘는 분명히 등비수열인데 n번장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다음부터 사실 우리가 이제 뭐 등비수열을 이제 만들어낼 때 특별하게 뭐 A의 3이 뭐 4 이렇게 나왔어. 그럼 A5, AN, AN을 이제 뭐 만든다고 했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어떻게? 요 A3부터 표현할 수 있어. 아래, 아래, 요거부터 해볼까? AN이 A1에 아래 n 빼기 1이야. 그럼 얘를 또 다른 방식으로 A2부터 쓰면은 A2라고 하는 R에 n 빼기 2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럼 A3은 n 빼기 3이라고 쓸 수 있고, 그럼 여기랑 여기 첨자를 두 개를 더해서 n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라서 AM이라고 하는 애를 이렇게 했으니까 AN이라고 하는 애를 AM부터 시작해서 R에 n 빼기 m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어. 여기에 있는 애 이렇게 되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애를 이제 집어넣어갖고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일단 표현하는 거를 뭐 이제 수원에서 이제 배우게 되는데, 이걸 이제 끌고 오면 좋고 그걸 못해도 그냥 막 이제 계산해도 돼. 자, 일단 뭐 이런 정도고, 그 다음에 AN은 이제 공비도 찾아야 되고 뭐 초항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찾아야 되는데, 공비에 대해서는 항상 뭐 그런 의심을 하면 되죠. 이게 양수일지 음수일지 뭐 이런 고민을 좀 해보면 되고, 자, 이제 나온 조건이 0에서 시그마 n은 1에서 무한대까지 an이 15야.
자, an은 뭐 등비 수열이 될 거니까 당연히 여기에다가 들어가는 애는 뭐 이제 우리 알고 있는 등비 수열의 합공식이죠. 1 빼기 r분의 a1, 얘가 0에서 15가 될 건데, 뭐 요놈이 양수든 음수든 뭐 상관없이 요놈이 양수여야 뭐 어쨌든 양수 부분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초항은 뭐 정확하게 몰라도 지금 현재에서 몰라도 대충 양수일 것 같고, 이게 양수면 대충 뭐 r이 음수일 거다라고 한번 찍어봐요. 뭐 이거는 이제 약간 운이야. 수능 시험장에서도 아 왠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이제 결정을 못 내면은 음수로 들어가면은 평가원 수능에서 거의 대부분이 그쪽 확률이 높습니다. 자, 하여튼 뭐 이런 상황이고, 뭐 당연히 수렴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 r에 대해서는 1과 마이너스 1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뭐 일단 음수를 찍어봐요. 음수 아닐까 해서 찍어보고, 뭐 아니면 말고 음수로 가정해서 풀어보고, 아니면 뭐 양수로 돌리는 건 어렵진 않아. 자, 하여튼 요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절대값 bn의 절대값을 씌운 애가 1부터 무한대까지 합친 게 정확하게 숫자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얘는 이제 끊어줘야지. 얘를 어떻게 끊어줘? n번째 항과 그 이후의 항으로 나눠줘야 되는데, 얘는 이제 n번째 항까지는 등비수열이니까 여기까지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니까 2 빼기 1분의 여기 n번째 항까지의 합은 뭐 등비수열 합공식을 쓰면 돼요. 그리고 이게 n이 1일 때는 1이 첫 번째 항이니까 2의 m 빼기 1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m 플러스 1번째 항부터 무한대까지는 이제 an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럼 이제 절대값이 들어갔으니, 당연히 절대값이 들어갔으니까 여긴 양수고, 그래서 음수에 대한 의심이 더 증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약간 요런 이제 센스가 있으면 돼요. 여기 뭐 절대값을 왜 썼겠어? 제 2의 m 빼기 1은 양수니까 별 의미 없고, an이 공비가 음수겠지. 그래서 그냥 이렇게 지릅니다. 이게 절대값이니까 양수로 계산을 해야 되겠고, 여기 이제 m 플러스 1번째 항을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면 2의 m 빼기 1에다가 곱하기 이렇게 한 게 m 플러스 1번째 항이 되죠. 자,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이걸 좀 정리를 해. 얘가 일단 15가 나와야 됩니다. 요건 없어지고 요거 1은 이쪽으로 넘어가고 16이 되고 2에 m 빼기 1로 얘를 묶어요. m 빼기 1로 묶으면은 여기는 이제 잠깐만, 여기가 마이너스 r 아니지, 여기 1 더하기 r분의 1 더하기 r분의 요게 r이니까 밑으로 내려오면서 여기에 있는 1이랑 없어지고, 잠깐만, 1 더하기 r분의 2m 빼기 1, 한 번 더 계산해야 되겠다. 마이너스 r에 여기는 아니지, 1은 넘어갔고 여기니까 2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여기 있는 애는 이제 가분수니까 강제로 얘를 이제 진분수로 만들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이니까 1이 없어지면서 1 더하기 1 더하기 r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 이제 이걸 풀어야 됩니다. M은 일단 자연수가 되는 거고, 얘는 이거 여기 있던 1, 이렇게 16으로 넘어갔어. 이쪽으로 16으로 넘어갔으니까 얘는 2의 4제곱. 여기 이제 풀어줘야 되는데, 이걸 풀어줘야 되는데 숫자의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 r이라고 하는 애를 일단 음수로 가정을 해봅시다. 0에서 마이너스 1. 그럼 1 더하기 r을 만들어봐. 그럼 1에서 0. 얘를 역수를 만듭니다. 그러면 1 더하기 r분의 1은 1보다는 큰 상황이 돼. 여기다 1을 또 넣어줘요. 그러면은 여기 더하기 1 하면 2가 되고, 요놈이 2보다 큰 어떤 숫자가 돼. 2보다 큰 어떤 숫자가. 그러면 여기 m이라고 하는 애는, 여기 있는 애는 이제 m은 또 2보다 크다라고 돼 있어. 크거나 같다. 그럼 이 숫자를 맞춰주려면 m이 예를 들어서 4 이런 애가 되면은 안 맞죠. M이 4가 되면은 2의 세제곱이고 얘는 2보다 크니까 2의 4제곱이 안 만들어져. 그래서 m은 3 이런 거 됩니다. M은 3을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탁 없어지면서 제곱이 되고 2보다 큰 상황이 돼. 자, 그래서 뭐 m이 여기서 결정이 돼. 마지막에 정수 같은 애가 조금 쉽지는 않은데 여기다 이제 집어넣으면 r은 마이너스 3분의 2가 나오게 되고. 자, 하여튼 뭐 이제 얘네들을 스타일은 정말 많은 스타일이 있어. 그러니까 정수 쪽으로 마지막에 빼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근데 모든 것에 대한 어떤 이제 귀결점이라고 해야 되나? 걔네들은 뭐 여기 등비수열의 결정, 초항, 그 다음에 공비, 요거 결정하시면 됩니다. 자, 뭐 그걸 잘 찍으시면 돼요. 자, 일단 넘어갑시다. 7번 가봅시다. 7번.
자, 이 곡선은 뭐 이제 국민함수라서 뭐 예쁘게 잘 그릴 수 있어야 돼. 뭐 더하기 함수 정도로 그리면 되죠. 얘네는 뭐 미분해도 좋고 y는 x라 요거를 두 개를 합치는 거라서 요거에다 요걸 더한 거니까 요렇게 되는 애를 이제 점근선으로 해서 얘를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대충 뭐 요런 양수 쪽에서 들어가는 거니까 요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뭐 극소를 가는 건 이건 산술기하를 이용하면 좋지. 산술기하를 이용하면은 얘네가 x가 x분의 2가 됐을 때 최소가 돼요. 그러니까 x는 루트 2에서 이제 극소를 갖는데 사실은 뭐 극소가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이걸 조금만 더 크게 그립시다. 자, 대충 뭐 요런 정도. 그리고 이제 t, 0이라고 하는 여기 외부에 x축 위에 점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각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각을 만들면 이 각이 최소를 만들어야 된대요. 각이 최소가 되려면 얘는 이제 고정이 돼 있으니까 이 각을 요거를 이제 기울기를 점점 점점 절대값이 작게 만들면 되는 거니까 여기 접선을 만들어야 돼. 결국에 그래서 접선에 대한 해석으로 들어가게 되고 여기가 이제 ft가 됩니다. ft. 그 다음에 여기는 t, 0. 자, 접선이니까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이 같다에 대한 얘기로 그냥 식을 만드는 게 좋고 관계식을 만들어야 되잖아. 그러면 ft, 요게 함수에다가 집어넣은 ft와 ft 더하기 ft분의 2 평균 변화율인데 이제 t와 그 다음에 순간 변화율이 같다가 접선이죠. 여기서 미분을 하면은 1 더하기 1 빼기 x제곱분의 2가 되니까 얘는 1 빼기 ft의 제곱분의 2라고 하는, 그러니까 관계식은 뭐 이런 걸 뭐 그냥 알파로 놓고 해도 되고 나중에 음함수로 가도 되고 요 정도는 뭐 그냥 식 하나로 만들어주는 게 좋죠. 문자 하나에 대한 식 하나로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는 뭐 정리하는 거는 뭐 별건 아니라서 위아래다가 ft를 곱하고 ft를 곱하면은 ft의 제곱 더하기 2가 되고 밑에는 ft의 ft 빼기 t인데 여기서 요거를 ft의 제곱 빼기 ft의 뭐 통분을 해도 좋고 뭘 해도 돼. 뭐 상관없어요. 이렇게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곱해. 이러고 나서 이제 식을 정리를 하는 거는 생략할게. t에 ft의 제곱 더하기 4 ft의 2t는 0이 됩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목적은 뭐냐면 f'4야. 어차피 4를 한번 집어넣어야 되니까 여기다 4를 집어넣어서 f4의 제곱 4에 f4 빼기 8 는 0. 이걸 하면은 f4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어. f'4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이제 여기서 미분을 합니다. t에 대해서 미분을 해요. 뭐 별거 없어. 그냥 뭐 계산이니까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 계산 영역이야. 제곱에 2t의 ft f'(t) 더하기 4의 f'(t) 빼기 2는 0. 여기다 4만 집어넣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식 만들고 미분하고 대입하고 뭐 요 프로세스는 뭐 그냥 한 10년 전부터 계속 나오는 애야. 그래서 그 관계식을 잡고 미분을 하고 이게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잘 하시고, 뭐 하여튼 작년은 요 정도 스타일, 요거보다 조금 더 계산이 많았는데 걔가 3점짜리로 나왔었어. 자, 그 다음에 8번은 어때? 8번 괜찮음? 아니야? 자, 8번 해봅시다. 이것도 별건 없는데. 자, 이게 모양이 뭐 되게 어렵게 보여도 결국에 뭐 치환적분, 부분적분, 우리가 쓸 수 있는 도구는 치환적분, 부분적분, 그 다음에 공식적분밖에 없어. 그 세 개. 그러니까 공식 기본적인 미분법의 역연산이죠. 그거밖에 없어서 fx의 제곱이랑 x가 1 여기까지랑 그 다음에 2배, 2배 근데 이게 이제 모양이 이미 있지. 0에서 x에 t에 요거를 f'(t의 제곱을 미분한 걸로 보면 좋습니다. 이렇게 미분한 걸로. 그 다음에 dt 더하기 1 이렇게 되고 x가 1에서 2가 돼요. 해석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뭐 여기 있는 애가 요 속으로 들어간 형태의 이제 함수니까 그냥 뭐 일단 첫 번째 그냥 막 계산을 해도 나오고, 그 다음에 요 형태가 이제 역함수의 적분하고 관련이 있어. 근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줄게. 자, 일단 그냥 뭐 계산하는 거 해봅시다. 0, 2에서 연속이니까 1에서 분명히 끊어질 것만 같은 그 후보가 이제 x는 1이지. 그래서 1을 집어넣습니다. g1은 f1의 제곱은 integral 0에서 1까지 t의 f'(t, 하여튼 뭐 여기 복잡한 거 대충 이렇게 dt 더하기 1 일단 이렇게 돼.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식이 되고, 우리가 바꿔야 되는 애는 1에서 2에 fx의 제곱 dx예요. 일단 모양 꼴이 여기 뭐 다 이제 뭐 힌트를 줬으니까 이제 부분 적분일 것 같지. 부분 적분일 것 같잖아. 여기서부터 끌고 와도 되고 여기에서 끌고 가도 돼요. 여기서 갑시다. 여기서 가면은 t라고 하는 애가 여기 1이라고 하는 애로 이제 모양을 바꾸는 거야. 차원을 바꾸는 거니까 부분 적분을 하면 x의 fx 제곱 부분 적분으로 갑니다. 1에서 2에 그 다음에 이제 요 모양이 이제 나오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 놈을 x 아니 t로 할 걸 그랬나? 그 다음에 2에 fx f'(x) dx 1에서 2예요. 아, 근데 안타까운 게 이게 1에서 2야. 0에서 x인데, 0에서 x인데 하여튼 계산할 수 있는 걸 계산을 해봅시다. 여기다가 이제 2를 집어넣으면 2에 f2의 제곱, f2는 나와 있어요. 그럼 8이야. 8. 8 빼기 1 f1의 제곱. 근데 f1의 제곱은 g1이라고 돼 있잖아. 요 놈은 살짝 g1로 바꿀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요 놈을 이제 바꿔야 되는데 기준이 0에서 x로 되어 있으니까, 0에서 x로 되어 있으니까 요 놈을 1에서 2를 이제 g1과 g1과 g2로 이제 바꿔치기를 해줘야 돼. 여기에 앞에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상태고 요만큼을 바꿀 건데, 요만큼을 그러면 이렇게 갑시다. 2에 0에서 2까지 이렇게 된 애랑 거기에서 2배에 0에서 1까지 이렇게 된 애를 빼는 걸로 가지. 근데 이제 원래 여기에 플러스 1이 있잖아. 모양 꼴을 맞춰줘요. 플러스 1 빼기 1 해서 이렇게 괄호를 해주고, 요 놈은 이게 G2가 되지. G2. 요 놈은 G1이 됩니다. G1. G1은 봤더니 잠깐만, G1은 빼기 빼기 G1이 돼서 요거랑 없어져요. 없어지고 요 놈은 G2야. G2는 2잖아. 그래서 계산을 하면은 이게 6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이 6이야. 끝나. 이렇게 끝이야. 자, 근데 조금 예쁘게 해석하는 걸 한번 해봅시다. 예쁘게 해석하는 건 딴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수능에 이제 진짜 많이 나온 테마인데, 자, 뭐 대충 이렇게 합시다. fx 0에서 뭐 그냥 1 이 정도 합시다. 여기가 f1, 여기에 있는 적분을 하면 integral 0에서 1까지 fx dx 이렇게 되죠. 근데 0에서 여기가 하필 0이라서 이렇게 되는데 f0이라고 합시다. f0에서 f1까지 여기까지 f의 역함수, 얘는 이쪽이란 말이야. 이쪽인데 얘를 이제 표현을 다르게 할 수가 있어요. 다르게 얘를 어떻게 0에서 1까지 x f'(x dx 또 이렇게 돼. 이렇게. 요거는 수능에 하도 많이 나와갖고 알고 있어야 돼. 그 0의 공식이라고 해갖고 나온 건데, 아니 그냥 일반화해서 그냥 다시 알려줄게. 다시 설명합시다. 이거 설명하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 하여튼 수능에는 뭐 하도 많이 나와갖고 다시 한번 갑시다. FB 이렇게 여기 A, B. 설명하는 방식은 치환적분도 있고 그 다음에 면적에서 면적을 빼는 걸로 역산으로도 되고 뭐 하여튼 뭐 변화해도 되고 다 돼. 자, 그냥 가볍게 갑시다. 요 B의 면적을 이제 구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전체 큰 사각형에서 작은 사각형 빼고 A를 빼주면 돼. 실제로 이제 이거는 이제 교육과정에서 배우는 거야. 이 B의 면적을 역함수라고 하는 애를 구하는 게 귀찮을 때는 전체 큰 사각형에서 작은 사각형 빼고 A를 빼면 돼요. 이제 그거를 이제 수식을 다시 써보면은 이렇게 돼. 전체 큰 사각형은 B의 FB, 그 다음에 작은 사각형 A의 FA, 요만큼 사각형. 얘는 A랑 B를 더한 걸로 일단 표현을 합시다. A에서 B까지, A에서 B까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만큼에서 요만큼이야. 그러니까 이걸 다시 한 번만 쓰면 A 더하기 B예요. 이렇게 표현이 돼. 근데 A라고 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어. A라고 하는 거는 A에서 B까지 fx dx고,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애는 FA에서 FB까지 역함수를 적분한 애야. B라고 하는 애는. 요 놈에 대한 표현을 이제 어떻게 다시 할 것이냐, 뭐 이런 거예요. 자, 그럴 때 얘를 역산을 합니다. 얘를 어떻게 했냐면 x에 fx에, 요거는 기억 꼭 해놔. 이렇게 되는 거지. 함수값의 차이라고 하는 애는 항상 정적분으로 바꿀 수가 있어. 그럼 얘를 적분기호 안으로 집어넣어요. X에 fx를 미분한 애를 a에서 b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요 속에서 미분을 해. 미분을 하면은 fx dx가 하나 있고 a에서 b까지 x f prime x dx 이렇게 표현이 되거든. 근데 이제 이게 양변이 같은 거니까 얘랑 얘가 같으니까 얘랑 얘가 결국에 같아져요. 그래서 역함수에 대한 표현이 x f prime x dx로 나오는 걸 일단 알아야 돼. 이거는 뭐 수능에 뭐 한 3번 나왔어. 자, 그럼 얘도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편의상 fx의 제곱이라고 하는 애를 이렇게 바꿉시다. Hx라고 해요. Hx는 fx의 제곱. 그러면 0에서 x까지 t의 h prime t dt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지. 요거 미분한 애가 여기로 들어가니까 여기 이제 2fx f prime x 더하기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볼게.
H 함수에 대한 정보를 뽑아낼 건데, H 함수에 대한 정보를 H0은 잠깐만, H0은 나와 있나? 0에 대한 정보가 없네. 뭐 대충 아무렇게나 해도 됩니다. 뭐 여기 0,0 지나가도 되고 안 지나가도 되고 뭐 상관없어요. 요 정도 해봅시다. 1과 2를 집어넣을 건데 hx에 대해서 자, 요렇게 선을 그어볼게. 요 놈이 h1이고 요 놈이 h2야. 요 사각형의 면적은 h1이에요. 자, h1은 여기에서 이제 보면은 g1하고 같은 거야. G의 1은 h1은 integral, 여기서 다시 보면은 0에서 1까지 t의 h prime t dt 더하기 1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자, 요거를 다시 보면 여기 1 곱하기 h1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요만큼 사각형의 면적은 얘가 역함수의 면적이야. 이걸 살짝 알파로 놓을게. 역함수의 면적이 0에서 1까지니까 0에서 1까지 요만큼 면적이 이렇게 알파가 됩니다. 여기 요만큼. 근데 거기에다가 1을 더한 게 1 곱하기 h1이야. 요 사각형 여기 1이 되는 거야. 여기가 1. 자, 그럼 다시 여기다 2를 이제 집어넣을게. 2. 그럼 g의 2는 2인데 h에 여기다가 2를 못 넣지. G의 2는 여기다가 집어넣어야 되지. 그러면 0에서 2까지 t의 h prime t dt 더하기 1 이렇게 되고 g의 2는 2고 됐지? 그러면 0에서 2까지, 0에서 2까지 그러면 뭐 0이 조금 애매하게 들어오긴 했는데 여기 그냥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해요. 그냥 이렇게 상관없어. 0에서 2까지, 0에서 2까지 맞지? 0에서 2까지면은 뭐 요만큼 맞죠? 이게 여기 들어가도 뭐 상관없고 0에서 이만큼이니까 여기가 1이 돼. 이거 다시 색깔을 좀 분리를 합시다. 이만큼이 1이 돼요. 다시 0에서 2까지 역함수 부분에 대한 면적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1이 돼. 그래서 요만큼이 이제 1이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H2를 다시 해석을 하면 H2는 여기 F2의 제곱이고 이게 4야.
그럼 이 전체 사각형을 생각하면 2 곱하기 이게 4가 돼요. 전체가 8이잖아. 여기가 1이고 여기도 1이고 여기 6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데는 여기야. 여기 요만큼. 요만큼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역함수에 대한 해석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공부용이고 처음에 했던 대로 모양을 이제 바꿔서 치환적분 적분을 이용하는 게 가장 현실적입니다. 일단 이건 공부용. 자, 일단 여기까지.